자, 가진 성경으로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새벽 성가대 찬양이 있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새벽 성가대 찬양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어, 바울이 이제 디모데에게 계속 권면하면서 성경의 기능에 대해서 뒤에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읽었던 십오 절, 십육 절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리고 뒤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부분인데요. 특별히 성경의 기능 중에 한 가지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에 처음부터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오신 예수 그리스도 쭉 이야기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믿음과 함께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서 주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성숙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교훈과 책망과 성숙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느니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계속 권면하는 것은 현재 어려운 환난과 그리고 많은 유혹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있으면 절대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바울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본을 받아서 디모데에게 나를 본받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내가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 누구인지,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삶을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후에 그리스도에게 오는 고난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이 자기가 경험했던 예전에 일 차 전도 여행 안에서 있었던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그 이후에 이제 전도 여행에서 만났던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을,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디모데 내가 보고 디모데가 어렸을 때 그 모습을 보면서 아마 회심한 사건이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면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제 이고니온에서부터 자기들을 이제 돌로 치려고 하는 세력들이 이렇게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갔었을 때 거기에서 이제 바울이 거의 이제 돌에 맞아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기절하고 심지어 이제 밖으로 이제 던져졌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바울이 다시 훌훌 털어서 일어나는 장면을 아마 이 디모데는 어렸을 때 그것을 경험했던 것이죠. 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에게는 저러한 어려움과 위협이 있구나. 그렇지만 절대 죽지 않는구나. 그런 어려움과 핍박 가운데서도 오히려 건져내시는구나. 그래서 뒤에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계속해서 디모데에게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경건한 삶을 사는 가운데 뒤에 보시면 박해를 받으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면 내 삶이 좀 더 나아져야 되고, 그리고 나에 있는 어려움과 고난들이 없어져야 되는데, 아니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고 결단했는데 어려움과 환난이 이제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때 이제 상담하게 되면 예수님 믿으면 복을 얻고 구원을 받고 기뻐해야 되지 않, 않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어려움이 찾아옵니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짧은 생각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이해가 되진 않지만 분명한 사실은 처음부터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그 어려움을 뚫고 통과하게 되는 길도 주님께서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다가오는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만약에 있다 하면, 아, 현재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며 나의 믿음을 더욱더 담대하기 위하여서 나를 성숙시키기 위한 하나의 통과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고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 다음부터 공식처럼 나오고 있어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라. 아멘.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인내와 함께 연단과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에 보시면 박해 가운데 뒤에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상황뿐만이 아니라 감옥 안에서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가장 바라보면서 정말 잘하였다라고 칭찬하는 가운데 있지만 그러한 가운데 고난도 늘 함께 따랐던 것이죠. 근데 분명한 사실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어려움과 환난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그런 모든 시간들을 통과하고 지금 이 자리에 오늘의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파도 같은 그런 위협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한 환란, 환난과 고난으로부터 우리는 말씀으로 이겨낼 수도 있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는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붙잡으라 하면서 성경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 배운 것임을 알며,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렸을 때부터 이제 바울이 어머니를 통하여서 또 외할머니를 통하여서 신앙생활로 이제 이 디모데가 성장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이 성경의 기능 안에서 두 번째 기능이 이제 온전한 삶을 살게 하는 그 기능을 가지고 십칠 절에 보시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교훈과 책망과 성숙과 또 그리고 교육하기에 유익한 이 성경 말씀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가게 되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갖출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혹시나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판단이 서지 않을 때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아침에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지혜롭게 길을 열어주시고요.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씨름하면서 오늘 내가 통과해야 될 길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돌파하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하여서 또 이후에 우리에게 알려주신 모든 교훈과 여기에 보시면 이 말씀들이 지혜가 있으면서 우리의 골수와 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를 살아가게 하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알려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 생활 가운데 첫 번째가 말씀 읽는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할 수도 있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곱씹을 때마다 우리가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지라고 다시 한 번 더 결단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바울이 자신의 경험으로 인한 그러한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들이 바울은 물론 그것을 뚫고 나가기가 쉽지는 않지만 디모데에게 너도 이러한 환난 가운데서 그것을 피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들을 통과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시작하실 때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혹시나 지금 어려운 시간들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붙드시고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까 로마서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셨는데 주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의 삶으로 자녀의 권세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